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6th of April 2025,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에스엠 가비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관세 정책에 따라서 굉장히 주식들이 충격을 많이 받고 있는데 다행히 지금 엔터주 같은 경우는 비교적 관세로부터 약간은 자유로운 종목이라 조금 관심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한한령 해제 때문에 조금 더 수익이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에스엠 이 어려운 금요일 시장에도 7.12% 올라서 11만 5,900원, 3개월 전에 7만 원서부터 거의 이제 한 70% 정도 올랐습니다. 동방신기하고 재계약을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올해 1조 클럽을 달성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터주는 어찌됐든 이 어려운 시국에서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좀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비아는 클라우드 쪽의 업인데요. IT 서비스업을 주로 하는 회사고 금요일날 0.11% 떨어져서 18,930원, 14,000원에서 14,000원에서 17,000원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21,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살짝 조정받는 모양새고요. 최근에 좀 주목받고 있는 모습은 뭐냐면 얼라인 파트너스라고 요게 이제 행동주의 펀드인데 좀 기업 펀더멘탈이 좋은 회사를 공략해서 좀 더 주주들 친화적인 정책을 끌어내는데 지금 가비아 지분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 지분이 이게 한 31% 되는데요. 외국 회사들이랑 좀 연대해서 아마 가비아 측을 좀 압박해서 뭔가 여러 가지 좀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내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펀더멘탈이 원래 튼튼한 회사라 요런 점 때문에 이제 주가가 잘하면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매출 2,824억, 영업이익 351억, 영업이익률 12.43%고요. 부채 비율도 83.01%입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서비스에 GE 클라우드 서비스, 하이월드 서비스, 가비아 서비스 이렇게 해갖고 앞으로 이제 클라우드에다가 AI가 잘 결합되면 또 성장 동력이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 과외하니까 재미있게 영어 공부하실 분들, 영어 기본 문장이 입에 착 붙도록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